잡채는 무조건 할머니가 이렇게 장갑 이렇게 끼고 이렇게 이렇게.
링아.
자, 명절 음식 월드컵을 할 건데, 와! 여러분! 잡채랑 소불고기가 나왔어! 와, 이거 진짜 이거 고르기 어렵지. 이거 어떻게 골라? 이게 왜, 이게 왜 십육 강에 벌써 지금 세 번째 이게 나오냐고. 나는 잡채. 고소하고 꼬들꼬들한 그 잡채가 먹고 싶어요, 지금. 아, 내가 명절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어. 십육 강인데 벌써 힘들어. 아, 여러분, 전 찍어 먹는 간장에 뭐뭐 넣어요? 나는 개인적으로 간장에 식초 섞고 고춧가루 섞고 깨소금, 깨 섞고 참기름 이렇게 다섯 개 들어가요. 쪽파 있으면 좋지. 하링님도 아주머님이면서 나, 남한테 나이를? 아니, 나, 나 스무 살인데 뭐가 아줌마야. 아, 참기름이 too much라뇨. 참기름 무조건이야. 식초랑 참기름 무조건임. 고춧가루 안 들어가도 참기름은 들어가야 돼요. 예? 예? 밥이랑 약밥? 야, 근데 진짜 한국인들이 명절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니까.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다 모아놨는데 어떻게, 어떻게 이걸 골라요? 아, 나 괜히 하자 그랬어. 명절. 유과랑 강정은 하나잖아요. 유과는 겉바속촉의 원조네, 이게. 이게 겉바속촉의 원조야, 얘들아. 겉바속촉의 원조냐? 겉바속바냐. 나는 개인적으로 강정이 이빨이 아팠어. 난 유과. 난 유과. 오. 오. 아, 이것도 솔직히 떡인데 하나로 묶어줘야지. 지지쳐, 진짜 지지쳐. 내가 떡 종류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송편하고 약, 약밥을 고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진짜 팔 강 올라가기 너무 싫어. 이거 봐! 이거 봐! 내가 팔 강 올라가기 싫다 했잖아! 와, 여러분, 잡채스와 산적스. 아, 이거 어쩌면 좋죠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산적? 산채 잡적. 산적. 잡적. <laughs> 아, 제발 날 힘들게 하지 마! 잡채, 나 지금 시금치랑 버섯 적절하게 들어간 잡채가 굉장히 먹고 싶거든? 근데 우리가 명절 음식 월드컵을 왜 시작했냐? 산적 때문이란 말이야.
아, 단무지랑 파가 적절하게 들어가서 햄과 맛살의 그 느끼함을 잡아주는 그런 산적도 먹고 싶고 군침이 싹 돋는. 잡채는 진짜 할머니가 해주신 게 맛있어. 맞아, 맞아, 진짜로. 나는 우리 아빠가 산적 굽고 동그란 땡 굽고 이런 건 도와주셨으면 했거든. 근데 제발, 제발 잡채는 손을 안 담그셨으면 했어. 무조건 할머니가 이렇게 장갑 이렇게 끼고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버무려야 돼. 잡채 갈까? 산적 갈까? 잡채 가? 산적 가? 아, 잡채. 동그란 땡? 동그란 땡 아니냐고? 고, 야 잠깐만 얘들아, 고기에 현혹되지 마. 고기에 현혹되지 말아봐. 육아, 육아를, 육아의 그 겉바속촉을 한번 생각해봐. <laughs> 어쨌든 고기잖아. 고기 맞는데 나도 고기 좋아해. 근데 육아가 너무 불쌍해 얘들아. 어쨌든 동그란 땡도 <laughs> 겉바속촉이라고? 저 사람 진짜 뭐야? 뭐야? 서울대 명절음식과야? 뭐야? 미쳤나봐. 어쨌든 동그란 땡도 겉바속촉이래. 이거는 못 참지. 아, 근데 아까도 이렇게 정하지 않았어? 호박전에 간장 있단 소리 안 했다? 문어도 당연히 초장이 있을 거란 생각하지 마. 송편도 이게 꿀송편이란 얘기 안 했다. 이 열아홉 개가 다 콩송편일 수도 있다, 얘들아. 아, 왜 그러는 거냐고요? 자, 우리 너무 맛있게만 가면 힘들잖아. 아, 근데 얘들아, 동그란 땡이 왜 오른쪽에 했을 때보다 왼쪽으로 오니까 더 맛있어 보이지? 아, 면에 고기까지 있다고? 근데 이렇게 생각해봐. 잡채가 면에 고기까지 들어간 건 맞아. 소고기가 들어가. 근데 동그란 땡은 하나가 다 고기잖아. 아, 그렇죠. 민심을 따르겠습니다. 잡채 갈게. 아, 여러분, 약과랑 송편이야. 약과랑 송편도 우유랑 그렇게 잘 어울린다? 진짜. 사실 우유, <laughs> 우유 월드컵이었나? 달달한 약과에 우유랑 먹을 것이냐? 고소한 꿀 송편에 우유랑 먹을 것이 너무 행복하다, 얘들아.
링아.
아, 이거 어떻게 골라? 여러분, 잡채는 고소 짭짤이고요. 송편은 고소 달달이에요. 엄연히 다릅니다. 고소가 베이스기는 해. 근데 잡채는 짭고 송편은 다 단고. 네. 아, 근데 잡채 맛있는 거 인정. 근데 명절 음식이잖아, 여러분.
추석 때 송편 안 먹을 수 있어, 여러분? 추석 때 송편 안 먹을 수 있어? 안 먹는다고? 아, 설날에 <laughs> 송편 안 먹어도 된다고. 아, 어, 저 사람 계속 맞는 말만 하는데 너무 힘든데? 잠깐 밴시킬게요. 나 조용히 고민하고 싶은데 저 사람이 계속 나 현혹시켜. 거기에 현혹이 되는 나는 또 뭐야. 잡채냐 송편이냐, 여러분. 잡채냐 송편이냐. 잡채냐 송편, 여러분. 잡채 가겠습니다. 잡채 우승. 아, 근데 갈비찜 있었으면 또 말이 달라지지. 아, 갈비찜 인정이지. 랭킹 보자고? 오, 야, 맞췄다. 우와, 야, 갈비찜 압도적이죠. 야, 갈비찜이 없어서 나 너무 다행이야. 동태전, 동태전 수육. 와! 아, 갈비찜 있었으면 이거 진짜 말이 다르기는 하죠. 오랜만에 노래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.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
갈비찜이 <laughs> 갈비찜을 밥이랑 비벼주세요.
갈비찜을 밥이랑 비벼주세요.
내가 제 근데 우리 심지어 갈비찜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 모든 사람이 지금 이걸 인정하고 있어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도.
모든 사람이 지금 갈비찜을 인정하고 있는 이 훈훈한 모습. 와, 이거 진짜 힘들었다. 진짜. 진짜 힘들었다.